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호 방송 녹화 시작합니다. 제가 이거 두 개 방송을 했었나요? 이 천사백 일 기념 픽업은 방송을 했을 거예요. 이 예장 여러가지 나오는 거 이거 방송을 했고, 이거 추석 기념 캠페인 이 탄 얘기를 안 한, 안 한 것 같아요. 은근슬쩍 올라와 있네. 구월 이십삼일 열두 시부터 시작이고요. 어, 영상 오염도시 후유키만 클리어하면 특별 퀘스트 보상으로. 어, 이것도 한 것 같은데? 이것도 얘기한 것 같아요. 아, 했어. 용과 검의 기사 이거 얘기했어. 다 했네요. 아, 난 또 뭐 새로운 건 줄 알고. 어, 내가 무섭다. 공지 나오면 그냥 싹 다 그냥 엮어갖고 다 얘기하는구나. 제일 기다리고 있는 게 이제 구월 일정 업데이트 안내, 이거는 이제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보시죠. 여기 추석기념 캠페인 이 탄까지만 써있고 똑같잖아요. 이건 다 끝났어. 이제 시월 일정이 올라와야 되는 상황인데 추석 뭐 이게 추석 이게 뭐 겪어 있어서 그런지 보이지가 않네요. 추석 때문인지 몰라도 쉬어갖고 보이지가 않네요. 추석 때문에 저도 골치 아파요. 이제 기사, 기, 기사를 빨리 인터뷰 취재 기사, 서면 기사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죄다 추석 때문에 delay 돼갖고 끝나자마자 막 돌아다니면서 제발 빨리 좀 해주세요 막 이렇게 졸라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당장 디아블로부터 시작해갖고 얘기할 게 많거든요. 리니지 더블유도 구월 삼십일날 시작한다고 하고 아주 정신이 없어요. 미리미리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네요. 제가 오-, 제가 와갖고 이제 준비하고 어떻게 할지 계획 세우는데 삼 일 지나갔고, 음, 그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어제 제가 프리콘에 방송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스스로 제가 제일 최초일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저번에 제 방송 있죠. 함부로 최초라는 말 쓰지 마세요. 그거 패러디입니다. 최초라는 말을 쓰면 얼마나 듣기 거북하고, 어? 좀 뭐라고 해야 돼, 띠꺼워 보이고, 어? 그렇게 반감이 생기는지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패러디해갖고 한번 써봤어요. 제가 최초예요. 제가 최초입니다. 라고 한번 해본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딱 이해가 되셨길 바랍니다. 얼마나 시건방지고 그렇게 보이는지. 네. 그래서 역시 함부로 최초라는 말은 쓰면 안 돼요. 그렇게 되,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봐주셨으면 됐고, 반응, 반응도 나쁘지 않고 뭐 괜찮게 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게 페고 시간인데 다른 게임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게 좀 죄송하다는 거죠. 근데 어제 얘기를 다 해버려갖고 <laughs> 뭘, 뭘 진행해야 되죠? 피로도가 꽉 차 있긴 한데 뭘, 그거 뭘 진행해야 되죠? 오늘 주제 뭘로 해야 될지 지금 난감한데. 살려주세요, 에이피피님. 저 소재거리가 없어요. 요일캐스트 돌아야 돼? 요일캐스트 뭐 종화, 종화, 종화 돌고 큐피 돌고 하지 뭐. 그 에이피피님 저거 얘기 듣, 들어 라이네스가 나와서 말인데 그 얘기 하던데 코얀스카야랑 코얀스카야랑 오베론 나오면서 그 라이네스 입지가 엄청 구려졌다고 들었거든요. 심지어 공명도 안 쓰는데 라이네스는 왜 쓰냐면서 무슨 첼던 첼던? 뭐 그런 거 돌리는 거 아니면 안 쓴다고 막 그러던데 라이네스가 찬물이 됐대요. 코얀스카야랑 오베론 나오면서 심지어 공명도 안 쓴다고 막 그러는데 사실인가요? 그거랑 중국에서 지금 자기네 그 중국 영웅 서번트들 전부 이름 삭제하고 바꾸라고 해갖고 난리 났던 거, 그거 두 가지가 지금 페고 소식이거든요. 라이네스는커녕 공명도 안 쓴대요. 공명도 안 쓰고 우리 공명이 공명이도 안 쓰고 중국 서번트 이름 다 삭제한 거 중국에서 그 정도가 지금 그오 뉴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갖고 제가 뭔가 썰풀을 썰풀 그런 게 있나? 거리가 있나? 예, 이름이랑 사진 싹 다 바꿨다고. 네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뭐 할 말, 할 말이 있을까요? <laughs> 그게 핫이슈긴 한데 처음에는 무측전을 시작해서 일부 캐릭터만 바꾸는 줄 알았는데 싹 다 바꿨다고. 웃긴 게 그래갖고 중국 페고 트위치로 찾아보니까 중국 페고 방송 멀쩡히 하고 있어요. 오히려 한국, 한국어보다 방송하는 사람이 많던데요. 중국 페고. 중국이 아니라 대만인가 혹시?
방송까지 하고 있던데요. 트위치로. 중국은 트위치로 방송 못하나요? 그럼 대만인가? 중국어로 돼 있던데. 일본 페그오는 아니고. 그런 게 보였습니다. 네. 한국어보다 방송을 활발히 하더라고요. 트위치에서. 에이, 뭐 그거 뭐 할 게 있나. 수행사제 빼고 뭐 할 일이 당장 있는 게 있나. 다 깨고 뭐 이제 종화던전 돌고 그냥 가만히 있고. 이십 연차 폭사하셨다. 아이고, 이번에 꼭 드시길 바랍니다. 뭐, 뭘 지르셨어요? 뭐가 나왔길래 지르신 거지? 소환. 지금 먹고 싶은 게 있나? 시키부인데? 시키부에 지르셨어요? 뭐 시키부를 좋아할 수도 있지. 음. 아니면 미나모토 라이코 랜서를 위해서 그런가? 음. 뭐 시키부 좋아해서 지를 수도 있지. 네, 맞아요. 맞아. 죄송합니다. 꼭 다음에 한 번 더 하시거나 아니면은 존버 하셔갖고 반드시 원하는 서번트 드시거라 제가 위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위로해서 뭐가 될, 될 건 아니지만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예장은 더럽게 잘 줘요. 십일 연차가. 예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와요. 근데 그 설은 잘못된 거 아니에요? 단차를 한다고 해서 예장이 잘 안 나올 거라는 법은 없잖아요. 단차, 연차 말고 단차. 일 회, 일 회 단차 할 때. 일 회 단차 한다고 해서 예장이 덜 나오고 서번트가 많이 나오리란 법은 없잖아요. 단차도 똑같은 것 같은데.
울지 마세요. 저는 팔백만 원 적금했어요. 네. 단차. 그죠? 예장, 예장이 단차 한다고 해서 안 나올 오리란 법이 없어요. 네, 그건 잘못된 상식이야. 단차 한다고 예장이 안 나오리란 법은 없어. 애초에 예장이 잘 나오게 돼 있잖아요, 확률이. 그죠? 예장이 잘 나오게 확률이 짜여져 있는데. 오늘 주제는 단차, 연차 똑같다. 네, 그렇게 담아갖고 그냥 묶어치기 해버릴게요. 어, 오늘 할, 해드릴 얘기도 없고 십 분 됐고. 어. 아, 맞아. 그거 얘기 하나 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지켜봤는데 방송을, 방송에서 어떤 짓을 하냐면은 방송을 하다가 열받는 일이 생기잖아요. 화나는 일. 그러면은 그거를 누구한테 푸냐면은 시청자한테 풀어버려요. 시청자한테 풀어버려요. 방송을 하다가 게임을 하다가 졌어. 빡치잖아요. 아이씨 막 이러면서 화를 내더니 시발 개발 욕하면서 화를 내더니 시청자한테 갑자기 너 강퇴 이렇게 화를 풀어버려요. 대기업이 대기업이 대기업 트위치가. 네, 진짜 실화입니다. 게임에서 졌어. 빡치잖아요. 그래서 막 개발 시발 욕을 하다가 너 강퇴. 아니, 그 상황이 웃기고 나오는 그- 그런 게 떠나서 황당하지 않아요? 뭐 하는 짓이야 그게 진짜. 야, 시청자를 뭐로 생각하는 건지 저는 도무지 진짜 무슨 소모품, 어? 뭐라고 해야 돼? 소모품 나사? 뭐 그 정도 취급하는 것 같아요. 시청자를 갖다가. 와, 내가 그래서 문화 문화 충격 받았어요. 그거 지금도 기억이 나. 그게 실화입니다. 실화. 예, 자기 게임에서 죽었다고 옆에 옆에 이렇게 시청자들 보다가 딱 골라갖고 너 강퇴 해갖고 진짜 강퇴했어요. 와, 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아, <laughs> 야, 씨. 절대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요. 네. 그런 일 다시는 겪고 싶지 않고 여러분들도 주의하라, 조심하라고 대기업 보시다가. 네. 대기업 채팅은 아예 채팅을 안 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짓 옛날에 많이 했다면서요. 그 사람들 조리돌림까지 했다면서요. 한 명 딱 골라갖고 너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막 다른 팬들한테 욕먹게 만든 다음에 강퇴시키고 막 그런 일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실화로 보니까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네. 아, 그런 작은 일이 좀 있었어요. 네. 저는 절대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드리고, 네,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사람도 별로 없거니와, 어, 진짜 그렇게 되면 안 돼. 나중에 성공해서 진짜 그렇게 되면 안 돼. 저는 절대 그렇지 않겠다고 약속을 드리면서, 와, 진짜 사람을 뭘, 뭘로 생각하는 건지 똑같은 인격체인데 그걸 진짜 초, 총알, 총알 그 옛날 권총 비비탄 취급하는 것 같아, 진짜. 야, 그거 보면서 멘붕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방송을 왜 대기업이나 되면서 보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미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는 건지 몰라도 그런 방송을 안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근데 대기업이야. 네, 잘 나가. 몇천 명이 막 그렇게 하는데. 참, 난 아무래도 그 성공 조건의 기준을 모르겠어. 난 아무리 봐도. 감사하고요. 녹화 십삼 분 넘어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안 가고 내일 또 봬요. 추석날 돼갖고. 또 보나마나 자, 자고 있나는 목소리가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는 어떻게든 주제를 생각해내서 재밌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주제는 단차, 연차, 미신이다. 네, 그걸로 하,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뿅뿅뿅뿅뿅뿅뿅뿅.